아버님, 어, 여기 동해에서 뭐 심심해서 뭐, 뭐 하고 지내세요?
아, 그래서 안 그래도 내가 요즘에 그 개인 방송이 엄청
예.
아, 아빠 맞아.
인기더라고.
맞아,
아,
그래서 내가 개인
아빠.
아
방송 시작했잖아, 지민아.
시작했어요,
진짜로 개인
어,
아빠.
방송.
그럼.
구독자 빨리 늘려야 돼.
아, 그 뭐 이런 거 있나?
저도 개인 방송 하죠.
구독자 몇 명인데?
저 한 사십만 있어요.
사십만?
예.
이거 이거 다 잠깐 이거 좀 도와줘 그러면. 구독자 좀 데려오게. 저, 저, 잠깐 도와줘.
그래, 오빠 도와줘.
인사만 한번 해드리면 되죠?
네, 인사 한번 해줘.
예, 왜냐면 출연료가 있어가지고.
네, 잠깐만요. 잠깐 키고.
예, 예.
네, 안녕하세요. 동해 영명티비의 영명입니다.
예.
상준 씨 좀 조금 도와줘. 인사 한 번만 해줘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
이쪽으로 와서 이쪽 좀 가까이 와서 해줘.
안녕하세요, 이상준입니다.
어, 저, 어, 어, 잠깐만.
안녕하세요. 이게, 이게 왜 이러지?
저 아니 이거 삼보 트라이젠 건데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
알겠어. 제가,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.
아, 뭘 고치냐고?
아, 이거. 아, 이게, 이게, 아, 컴퓨터가 다운됐네.
뭘 다운돼? 액션 모니터가 박살이 났는데.
아, 이게 다운된 거예요. 근데 제가 고치는 방법 알아요. 다운됐을 때는요, 당황하지 말고 컴퓨터를 바라보고, 컴퓨터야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네가 문제야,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.
뭘 분위기야? 너 때문에 분위기 상하자. 너 때문에 빨리 안 고쳐.
아, 내, 아, 내, 내 고친다고 했잖아요.
빨리 고쳐내라고.
나보고 어떡하란 말이야.
말이야? 장난쳐? 야, 이상준이 장난치냐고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 거냐고?
아, 이거 놔! 이거 놔!
놔? 눈눈 안 놔?
그래서 난 no no 난.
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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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구나. 너 따라 나와, 따라 나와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아빠, 어우 정신없어.
아, 정신없어요 진짜.